우리 엘지 디스플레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 박 대표입니다. 제가 어제도 엘지 디스플레이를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어, 여전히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달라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제가 요 자리가 바닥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쌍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이 또 나타날 수도 있다, 이 말씀을 어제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좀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어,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온 것 아니냐, 이러면 이제 쌍바닥 찍고 아, 이 반등이 나온 것 아니냐, 이렇게 좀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야기 한번 자세하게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요청을 많이 해주셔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엘지 디스플레이의 가치를 조금 더 분석을 해서 좀 자세하게 좀 뜯어봐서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좀 중장기적인 전략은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내일 영상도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거 한번 어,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지금부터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지금 여기서 여기 있죠. 약간 만 이천 원 정도 되는 가격대죠. 여기가 이제 매물대 자리인데, 매물대 자리에서 지금 두 번 연속으로 양봉 캔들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지금 이십일선과 이 오일선이 만나는 부분에 딱 캔들이 들어가 있죠. 가운데 몸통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완벽하게 반등이 나온 게 아니냐라고 좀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코멘트를 드리자면은 저는 완벽한 반등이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왜냐? 적어도 거래 대금이 여기 보이시는 이 거래량 이동평균선 보시죠? 요걸 다 뛰어넘는, 적어도 요때만큼의 거래 대금이 터졌어야 돼요. 이러한 거래 대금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아, 그러면 여기선 충분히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왔구나, 이제는 반등의 시그널이라 봐도 되겠다 라고 판단을 할 텐데, 그렇게 판단을 하기에는 조금 적은 저조한 거래 대금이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온 것처럼 하다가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서도 올라간 것처럼 보이죠. 그랬다가 뺐다가 아, 이제 뚫는 게 실패했구나 라고 마-, 만들면서 한 번 더 뚫어내요. 그러다가 또 빠지죠. 이런 식으로 흔들기에 대한 움직임이 여기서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서는 반드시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흔들기 나오다가 결국 여기서 거래량 딱 터져줄 때, 요때가 언제죠? 요때죠. 그럼 이제 여기서 올라탔을 때 여기를 노려볼 수도 있는데, 여기보다 더 확실한 자리가 요런 자리인 거죠. 여기, 여기서 거래량 통, 터져주면서 딱 통과할 때 여기를 잡으면 우리가 이렇게 요런 걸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뭐 요만큼 먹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런 좀 대시세를 먹기 위해서는 여기서 확실하게 거래대금을 실려주면서 반등이 좀 나와주거나 아니면 아예 이 이평선이 정배열 상태로 바뀌고 그 위로 캔들이 올라가야 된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러한 모습이 안 나왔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에서 지금 바로 진입하기는 조금 꺼려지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드리는 말씀인데, 사실 지금 시장에서는 뭐 엘지 디스플레이 뭐 나쁘지 않은 종목 같이 보이지만 저는 이런, 이런 종목보다 지금 시장에서 중심이 되는 종목들 있죠. 예를 들면은 지금 시장에서는 이제 현대차와 관련된 종목들, 자율주행이랑 이런 것들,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쪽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 이런 쪽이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섹터를 공략하는 게 더 맞다고 봐요. 이제 시장에 돈들이 모이고 있고 그쪽 안에서도 주도주들 이런 걸 매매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매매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어떤 걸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그게 조금 도움을 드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출근길에 딱 삼십 분만 투자하셔서 목돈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규 시장 전에 엔엑스티 마켓이라고 해서 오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열리는 시장이 있습니다. 이때 생각보다 많은 변동성을 보여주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딱 삼십 분만 투자하셔서 소액 단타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는 프로젝트인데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목돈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첫 번째, 두 번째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끝났고 이번에 세 번째 프로젝트인 삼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실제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이렇게 매수를 잡아드렸던 것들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죠. 이렇게 매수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매도까지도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다 드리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목돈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 이쪽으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딱 한 개만 보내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단타를 통해서 소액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 나가시면서 출근길 삼십 분으로 목돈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이벤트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백만 원이라는 소액으로도 충분히 참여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에 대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 한 번만 더 드려볼 거니까 지금부터 약 사 분 정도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 여야가 합의를 해서 예산안 칠백이십팔 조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정부 정책주들, 정부 정책과 관련이 있는 종목들을 좀 공략을 하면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제가 과거에도 한번 이렇게 정책 관련해서 좀 종목들을 정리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제 대표적이었던 종목이 이제 뭐 코나아이라는 종목인데, 이 코나아이 지역화폐 관련주로서 이렇게 단기간 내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제가 유월 삼일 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부터 잡아내셨으면은 한 사 거래일 정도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섹터가 있긴 한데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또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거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지엔씨 에너지, 이 녀석 또한 이때가 이제 유월 사일이거든요. 유월 사일부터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셨더라면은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정책 수혜주로 한번 모아 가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스윙 종목으로 나갔던 클로봇 만 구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가 잡아드렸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률을 한번 같이 보게 되면은 클로봇 현재가 사만 삼천사백 원 정도를 기록하게 되면서 만 구천오백 원 매수 현재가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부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을 잘 잡아나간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바로 이 국민성장펀드의 금액을 감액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해복구 시스템 구축, 분산 전력망 산업 육성, 에이아이 모빌리티 실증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한 예산은 증액하겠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다는데, 결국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이 국민성장펀드일 것 같아요. 일단 이 국민성장펀드에 들어가는 예산은 약 백조에서 백오십조 원 정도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에 의하면은 백오십조 원으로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자 대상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백신, 방산, 로봇, 수소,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미래차 이런 십 대 첨단 산업과 value chain을 포괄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중요한 게 결국엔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떠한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를 우리가 캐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역시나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 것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가장 많은 자금을 수혜를 받은 곳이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섹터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년도에도 에이아이 섹터가 아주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많고 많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 중에서 이 종목을 이제 좀 히든 종목으로서 발굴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계속된 매집에 대한 흔적이 이미 확인이 되었고, 첫 번째와 두 번째 매집 이후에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그 다음에 이때도 한 번 더 매집을 했는데 이때 이후에는 쭉 가격이 하락을 했죠. 즉 앞서서 들어왔던 자금이 뒤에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안착을 하면서 보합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서 안 나가고 있다라는 것이 차트상으로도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재료, 재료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체적인 언어 모델 개발 역량과 빅데이터 분석 능력, 그리고 음성인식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로 꼽혀지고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대형 아이티 기업들, 뭐 네이버나 이러한 기업들 중심의 하드웨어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이 종목처럼 독자적인 모델과 솔루션을 갖춘 소프트웨어 기업이 앞으로 시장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지게 되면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승을 위한 세 박자가 모두 다 갖춰졌죠. 첫 번째, 세력들의 개입이 이루어져 있고, 두 번째, 독자적인 기술력도 갖고 있고, 세 번째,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 중 하나이다 라는 완벽한 삼박자가 갖춰진 종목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얹자면은 차트상으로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러한 거래량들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겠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은 세력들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구간과 이 구간과 이 구간에 세 차례 동안 돈을 쓰면서 올렸다가 뺀 거죠. 그러면 이들의 평단가는 얼마일까요? 그냥 딱 눈대중으로 봐도 적어도 이만큼이 될 겁니다. 절반 수준인. 그러면은 적어도 지금 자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다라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으면서 미친 듯한 펌핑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이 대박 히든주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딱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매도는 언제 하면 좋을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 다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량 확 줄어들면서 시장의 관심을 적게 받고 있고 세력들이 조금씩 이렇게 횡보를 만들고 있을 때 우리도 빠르게 매집을 해서 이후에 시장의 집중을 받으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때는 우리는 그때는 이미 수익을 실현하고 나가야겠죠. 그렇게 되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세미나에 대한 이야기 하나만 드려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긴 하지만 제대로 된 공시를 분석하는 방법도 잘 모르시고, 좋은 기업은 어떤 기업이고, 그리고 내년에는 어떠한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게 될지 이러한 내용들을 확실하게 좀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실제로 직접 만나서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육 년도에 큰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세미나를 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주에도 이렇게 제가 직접 세미나를 열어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투자 인사이트랑 예상 주도 섹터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조금 찾아와 주셨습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세미나는 주기적으로 열 예정이니까 세미나들 많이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내용들 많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십이월 세미나라고 적어놓긴 했는데 십이월이 지나더라도 일월, 이월에도 계속해서 이제 세미나 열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들 조금 많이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때 오셔서 여러분들이 공시를 한번 제대로 분석하는 방법들, 그리고 좋은 기업을 고르는 방법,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시장을 주도할 섹터가 어디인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정보들을 조금 들어보시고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공시를 제대로 분석할 줄 아셔야지만 허위 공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주는 기업들을 피해갈 수 있을 것이고, 수많은 상장 기업 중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업을 고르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이 되겠죠. 특히 이제 지금까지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많은 손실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한 손실을 안 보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업들을 발굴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골라내는지, 옥석 가리기 하는 방법들, 이러한 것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시장을 주도할 섹터들, 그리고 그 섹터 안에서 어떠한 기업들이 조금 눈여겨볼 만한지 이러한 이야기를 전부 다 좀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세미나 꼭 참여하셔서 이러한 내용들 조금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미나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미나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 이쪽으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세미나 일정과 위치 어디인지 알려드릴 거니까 직접 찾아오셔서 한번 세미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소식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